알로하, 모두 안녕하세요. 우쿨렐레 강사 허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곰 세 마리 잠깐 한번 복습하고 또 새로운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 영상 잠깐 한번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곰 세 마리 아직 들어가지 않았던 어, 새로운 코드와 그 다음에 액센트 넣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액센트가 없이 어, C 코드 하나만 잡고 그냥 다운과 up을 넣어서 노래를 한번 불러봤었죠? 자, 그런데 오늘은 이제 액센트를 일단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액센트를 어떻게 넣으냐면 팔 비트로 해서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여덟 개를 넣을 건데 두 번째 박자와 네 번째 박자에 넣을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C 코드 잡고 한번 액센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고 둘, 두 번째 박자와 네 번째 박자를 약간 강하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요렇게 두 번째 박자와 세, 네 번째 박자만 약간 뭐 강하게 친다고 해서 특별하게 뭐 힘을 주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어, 평범하게 치되 대신에 어, 액센트가 들어가지 않는 박자는 그냥 약하게 치, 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액센트가 느껴지시나요? 자, 액센트를 넣어서 그 다음에 불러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 노래에 그때는 이제 C 코드 하나로만, 하나로만 해봤는데 오늘은 G seven이라는 코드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자, G seven 코드는 어떻게 넣었느냐면, 음, 이렇게 일 번 손, 일 번 줄 세 번째 칸 C 코드 잡았던 손가락을 떼지 마시고 두 번째 칸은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음, 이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은 삼 번 줄 두 번째 칸. 지금 이 삼 번 손가락과 이 번 손가락은 같은 칸에 들어있게 되죠. 그 다음에 일 번 손가락은 두 번째 줄 첫 번째 칸. 이렇게 놓고 보시면 약간 삼각형 모양이 나와요. 자, 요거를 잡되 이 손, 손을 그냥 이렇게 잡으면 한 칸에, 두 번째 칸에 손가락 두 개를 넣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요 손목을 약간만 이렇게 헤드 쪽으로, 이쪽이 헤드, 헤드였죠. 헤드. 이 부분이 헤드였는데 헤드 쪽으로 살짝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잡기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자, 이, 이게 바로 G seven이라는 코드예요. 다시 G seven 잡았던 손에서, 코드에서 이것을 다시 C 코드로 갈 때는 두 개는 떼고 일 번 손가락과 이 번 손가락은 떼고 삼 번 손가락만 이렇게 옆으로 밀고 가면 다시 C 코드가 되겠죠. 자, C 코드, 다시 G seven 코드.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운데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C, G seven, C, G seven. 반복 연습하셔가지고요. 이게 편안하게 될 때 이제 노래 부르기가 쉬워질 거예요. 자, 이렇게 코드를 바꿔가면서 부를 때 우리는 이걸 코드 체인지라고 하는데요. 코드 체인지가 잘 되도록 한번 해보세요. 노래 부르시기 전에. 자, 제가 다시 한번 액센트를 넣어서 C와 G seven을 한번 코드 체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 둘, 셋, 넷, G seven, 셋, 넷, C, 둘, 셋, 넷, G seven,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액센트를 꼭 넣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액센트와 그 다음에 G seven 코드 바꿔가면서 곰 세 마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자, 마지막 부분에 잘한다 거기 그 마디는 어, 코드가 두 개가 한 마디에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G seven 두 박자, C 두 박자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특별히 많이 연습해 주세요. 잘한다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G seven C, 거기가 마지막에 그렇게 돼서 조금 어렵죠. 자, 많이 연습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부르시고 싶은 노래를 자유롭게 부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곰 세 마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F와 C seven이라는 또 새로운 코드를 배워보기로 했지요. 자, F 코드는 음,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일 번 손가락을 가지고 이 번 줄 첫 번째 칸 누르시고 여기 그 다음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두 번째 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게 F 코드예요. 손가락 두 개만 사용하니까 어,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어, G seven 코드에서 삼 번 손가락은 떼고 요 손가락 떼고 요 손가락만 하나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게 F 코드. 자, 그 다음에 C seven 코드. 자, C seven 코드, 요게 C 코드였죠? C seven 코드는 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첫 번째 칸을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C seven 코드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F, C seven. 자, 노래 부르시기 전에 먼저 이걸 가지고 코드 체인지 한 번씩 해보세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C seven, 셋, 넷, F, 셋, 넷, C seven, 셋, 넷. 항상 액센트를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코드를 이용해서 한번 엄마돼지 아기돼지 한번 불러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토실토실 아기 돼지 젖 달라고 꿀꿀꿀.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꿀꿀. 자, 어, 어, 밑에 비행기라는 노래가 나오는데요. 코드는 어차피 지금 불렀던 엄마 돼지 아기 돼지와 똑같기 때문에 이 노래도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우리 비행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곰 세 마리 어, G seven 코드와 액센트 넣는 법부터 배워서 어, 엄마돼지, 아기돼지, 비행기까지 한번 쭉 불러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배, 알, 알고 계신 이제 코드가 네 개가 되었어요. C, G seven, F, C seven 코드 벌써 네 개가 되었죠. 자, 이것을 음, 계속 반복해서 어, 편하게 코드 체인지가 잘 되실 때까지 많이 많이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음, 또 새로운 노래를 배울 때 코드가 하나씩 둘씩 추가될 때마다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또 배워요. 안녕.